오늘은 운문산과 가지산 산행을 하기 위해서 밀양 산내면 깨뜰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상양마을을 지나갑니다. 여기는 대부분 사과밭입니다. 사과밭이 엄청 많아요. 얼음골 사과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상양복지회관에 도착했습니다. 상양마을 복지회관 옆에는 아주 고목의 느티나무가 서가 있습니다. 정자도 있고요. 여기서 운문산까지는 4.3km입니다. 아랫재까지는 2.8km, 가지산까지는 6.7km. 오늘은 아랫재에서 운문산 갔다가 다시 아랫재로 내려와서 가지산으로 해서 석남사로 가는 긴 산행이 되겠습니다. 상양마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상양마을에서 바라본 운문산의 자태입니다. 얼음골에 있는 사과밭 보십시오. 사과나무가 엄청 심어져 있습니다. 운문산 산자락으로 들어섰습니다. 운문산 올라가는 <laughs> 머리에 길손 리본을 하나 달았습니다. 아랫재에 올라왔습니다. 아랫재는 가지산과 운문산으로 연결하는 고개고 밀양과 청도로 넘는 고개입니다. 자, 지금부터 운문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활발을 했습니다. 앞에 사람이 잘못 가면은 생각 없이 뒤로 따라가거든. 그러다 보면은 같이 가버린다. 깨발진 오르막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신월대 군락지를 지나갑니다. 올라갈수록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와, 돌덩이를 만났다. 바로 앞에 커다란 암봉이 보입니다. 암봉에 설치된 데크 계단이 보입니다. 자, 바로 앞에 운문산 정상이 보입니다. 지금부터 조금만 가면 된다. 가자 가자 야자 야자. 운문산 정상에 설치된 데크 계단이 나타났습니다. 아주 가파른 바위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운문산 정상 아래에 운문산 작은 표지석이 있습니다. 자, 드디어 운문산에 도착했습니다. 영남 알프스의 8봉 중 하나인 운문산입니다. 해발 1188m입니다. 석골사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습니다. 석골사에서 4.5km, 석산까지는 4.1km입니다. 여기서 가지산까지는 5.4km, 상양에서 4.4km 올라왔습니다. 운문산 정상에서 바라본 영남 알프스의 산세입니다. 저 멀리 뾰족한 봉우리가 가지산입니다. 저 멀리는 흰불산이 보입니다. 저 바로 앞에는 천왕산과 산이 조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운문산을 딛고 가지산으로 갑니다. 운문산 정상에서 아랫재까지 하산을 하였습니다. 지금부터는 아랫재에서 가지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서 가지산을 가려면 능선을 타고 갑니다. 가지산까지는 3.9km입니다. 아랫재에 길손 리본을 하나 달았습니다. 동굴이 있습니다. 동굴에 눈이 녹게 났네. 아랫재에서 계속 오르막을 올라오니까 봉우리가 있는데 1070 봉우리입니다. 여기서부터는 평지길이 이어집니다. 아주 가파른 오르막을 올라오니까 1085 봉우리입니다. 아, 지금부터는 아주 평탄한 길이 이어집니다. 운문산과 가지산 중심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여기서 국립등산학교 백운산으로 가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1100봉우리 암봉에 올랐습니다. 야, 가지산이 바로 앞이 보입니다. 가지산 2.1km 남은 지점에 바위 전망대가 우뚝 서 있습니다. 1170봉우리를 넘습니다. 가지산 정상 못 미친 곳에 기암괴석이 있습니다. 가지산 정상이 바로 앞입니다. 헬기장을 지납니다. 가지산 정상에 태극기가 펄럭입니다. 가지산장입니다. 저 멀리 문복산과 고원산이 조망되고 여기 앞에는 중봉이 있습니다. 그 뒤에는 신불산과 신축산이 있고 간어산이 있습니다. 여기는 천왕산과 지약산입니다. 그리고 방금 어떤 운문산이 저 멀리 보입니다. 가지산 정상석입니다. 가지산 정상에서 중봉을 거쳐서 석남사로 하산을 합니다. 가지산의 중봉이 바로 앞입니다. 가지산 중봉까지 하산을 했습니다. 아주 가파른 돌길이 나타났습니다. 데크 계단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자갈길이었습니다. 데크 계단을 내려갑니다. 데크 계단이 끝나는 지점에 가지산장이 있습니다. 둥근 돌탑 있네. 오늘 하산은 석남사 주차장으로 하겠습니다. 여기서 1.7km 거리입니다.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석남사 석남터널과 석남사 주차장으로 가는 삼거리에 길손 리본을 달았습니다. 야, 이 암벽으로 하산을 했습니다. 여기가 가장 난구간입니다. 아, 하산길 힘들다. 진짜 힘들어요. 힘들다 힘들어. 전 돌길인데 이제 조금 길이 좋아졌습니다. 야, 바위 형상이 아주 멋지네. 아, 이제 다 와가나 봅니다. 석남사 주차장이 보입니다. 석남사 주차장에서 오늘 산행을 종료합니다. 오늘 총 거리는 15km, 약 8시간 산행을 했습니다.